남북국의 발전과 변화 문제풀이 해보겠습니다. 대표자료 확인하기부터 볼게요. 자, 대표자료 확인하기 보시면 발해와 통일신라의 지방행정조직이 나와 있습니다. 발해는 전국을 5경 15부 62주로 구분했고, 신라는 전국을 9주로 나누고 주요 지역에 5소경을 두었었고, 한눈에 정리하기, 통일신라와 발해의 발전, 무열왕, 그 다음 두 번째는 문무왕이 되겠죠. 문무왕은 삼국을 통일한 임금이었습니다. 자, 무왕 다음은 발해는 문왕이었어요. 문왕 때는 당나라와 교역을 많이 했다고 했고, 통일신라와 발해의 통치제도. 자, 중앙정치는 통일신라는 집사부를 중심으로 운영을 했었습니다. 집사부를 통해서 왕권을 강화했고, 발해는 중앙군이 10위였어요. 10위에서 발해가 통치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신라의 분열과 후삼국 성립에서 농민봉기가 신라 말에 유명했죠. 원종과 애노의 난이 있었습니다. 원종, 애노의 난 있었고요. 자, 후삼국의 성립에 견훤이 세운 나라는 후백제였습니다. 자, 후백제를 건국했던 견훤 기억해 주고, 그 다음은 본 문제로 가볼게요. 오른쪽에. 자, 개념 문제입니다. 1번 맞으면 O를 하시면 됩니다. 자, 진골 출신 처음으로 왕이 된 사람은 무열왕 김춘추였고, 신문왕은 김흠돌의 난을 진압했으며, 신라 말에 지방에서 성주와 장군으로 스스로 부르면서 지방을 실질적으로 통치한 친구들은 호족이었습니다. 신라 말에 인간의 마음에 내재된 깨달음을 얻는다는 실천적 경향이 강한 종교는 불교 중에 선종이었습니다. 자, 2번 통일신라의 신문왕은 집사부의 장관인 시중의 권한을 강화시켰었고, 신문왕은 관리에게 관료전을 지급했죠. 관료전을 지급하고 노급을 폐지했었습니다. 통일신라는 수도가 동남쪽에 치우친 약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지방에 오소경을 설치했었고, 3번 보겠습니다. 자, 설명이 맞으면 O, 틀리면 X네요. 통일신라의 신문왕은 학교를 만들었는데 그게 바로 국학이었으며, 발해는 중대성을 중심으로 삼성을 운영한 건 아니고 정당성을 중심으로 운용을 했었습니다. 정당성 꼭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래요. 자, 그 다음은 3번 통일신라의 구서당에는 여러 민족이 포함되어서 민족 융합을 보여준다고 했었습니다. 4번 발해 왕과 활동이네요. 무왕은 당나라와 전투를 한 거니 산둥반도 공격이 되겠고, 문왕은 천도를 고르면 된다고 했죠. 선왕은 최대 영토의 전성기 임금이었다고 고르면 되겠습니다. 자, 5번 다음 업무를 담당한 발해의 정치 기구네요. 정책을 집행한 것은 정당성, 최고교육학교는 주자감, 관리 비리 감찰한 것은 중정대, 이렇게 되겠고요.
6번 신라말 지방세력 중에 호족이죠. 호족 중에 우리 견훤이 후백제를 세웠으며 궁예가 후고구려를 901년에 건국했다고 배웠습니다. 객관식 문제 보겠습니다. 밑줄친 변화에 해당하는 내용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고른 것이네요. 삼국통일로 인해서 신라가 영토가 넓어지고 정치적 안정을 이루었는데 다양한 변화가 일어났다고 되어 있습니다. 맞는 것을 찾아볼게요. 기역, 인구가 감소하였다가 아니고 인구가 증가하였다가 되겠죠. 영토는 커졌으니까 인구는 증가했고 왕권은 강화되었겠고 진골이 왕위를 독점했기 때문에 성골이 아니겠죠. 자, 화백회의 기능은 축소되었으며 정답은 니은과 리을이 되겠습니다. 정답 4번이 되겠네요. 자, 2번 보겠습니다. 기역과 니은에 들어갈 임금이네요. 신라에서는 7세기 중반에 진골 출신 최초의 임금으로 무열왕이 왕이 되었으며 뒤를 이은 사람은 문무왕이 되겠죠. 그래서 무열왕과 문무왕을 고르면 되겠습니다. 무열왕, 문무왕 이렇게 고르면 되겠네요. 3번입니다. 신문왕 시기에 해당하는 역사신문의 제목은 무엇인가 돼 있네요. 신문왕의 업적을 고르면 되겠네요. 녹읍을 부활한 게 아니고 녹읍을 폐지했고 관료전을 지급하였다. 정답이 되겠네요. 신라 김헌창의 난은 신라 하대가 되겠죠. 매소성 기벌포는 삼국통일이 되겠습니다. 오경 15부 62주로 정비한 것은 발해의 전성기였던 선왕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해봤고요. 4번 보겠습니다. 자, 삼국통일 직후에 신라의 중앙 정치 조직에 대한 설명이네요. 자, 신라 중대 걸 고르면 되겠습니다. 삼성육부 발해가 되겠죠. 상대 등의 권한은 강화된 게 아니고 약화되었겠죠. 집사부 중심으로 나라를 운영한 거 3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화백회의 기능은 축소되어야 됩니다. 너무 중요한 문제예요. 시중의 권한도 약화되는 게 아니고 강화돼야 되겠죠. 너무 중요한 4번 문제였습니다. 4번 매우 중요하니까 꼭 기억을 해두시고 5번으로 가볼게요. 기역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삼국통일 후 신라는 전국을 구주로 나누고 그 아래에 군과 현을 두어서 지방관을 파견하였습니다. 전국을 구주, 지방을 나눈 거죠. 1번 구소당을 두어서 경비하게 하였다. 이거는 수도가 되겠습니다. 중앙군. 2번 촌락은 말갈족장이 지배하였다. 이거는 발해가 되겠죠. 옛 고구려와 백제 땅에도 설치를 했죠. 말달의 촌은 촌주의 도움을 받아서 통치했다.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 촌에는 지방관을 파견하지 않았습니다. 지방관은 군과 현에만 파견했고 지방은 촌주가 직접 다스렸다고 우리가 배웠어요. 5번 수도가 동남쪽에 치우친 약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설치하였다. 아, 요거는 구주가 아니고 오소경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이 아니겠습니다. 6번 볼까요? 다음 문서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인데 있네요. 촌락문서입니다. 신라의 촌락문서는 신라의 마을의 인구수, 노비수, 그 다음에 특산물수 이런 것들을 기록해 놓은 문서였죠. 3년에 한 번씩 작성했고 노동력과 그 다음에 세금을 효율적으로 거두기 위해서 이렇게 정리한 문서였습니다. 자, 3년마다 작성을 했었고요. 이제 보기 볼까요? 자, 5년이 아니고 3년입니다. 지방 농민의 세금 수취에 활용하였고 지방관이 작성하여 정부에 보고한 게 아니고 촌주가 작성해서 보냈어요. 촌에는 지방관이 없거든요. 촌주가 직접 작성해서 보냈습니다. 촌락의 인구, 토지 넓이 등이 상세히 기록되어 있네요. 니은과 리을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7번입니다. 다음은 통일신라의 지방행정조직인데요. 가지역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면 되겠네요. 가지역은 한주예요. 한주. 가장 큰 곳이고 군사도 큰 곳이기 때문에 두 개의 정이 배치되는 곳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옳지 않은 것을 보겠습니다. 수도가 위치한 거 틀렸죠? 수도가 위치하지 않았습니다. 틀린 것을 고르는 거기 때문에 7번은 정답이 1번이 되겠죠? 자, 오소경이 설치되었고 지방관이 파견되었고 군과 현이 설치되었고 이정이 배치되었다. 정답이 1번이 되겠네요. 다음 8번 보겠습니다. 통일신라의 왕실과 수도를 경배하였다. 중앙군이 되겠죠? 네, 신라의 중앙군은 구서당이었습니다. 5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자, 9번. 이 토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이네요. 신라는 통일 이후 관리들에게 이 토지를 지급했대. 이 지급한 것은 신문왕 때 지급한 관료전이 되겠죠? 네, 관료전은 수조권만 지급을 하죠. 수조권. 노동력은 수탈할 수 없었습니다. 요걸 고르면 되겠네요. 그래서 9번에 해당되는 것은 토지에서 세금을 거둘 수 있었다. 정답이 되겠고 2번. 1번 성덕왕 때 처음 지급된 것은 정전이 되겠습니다. 3번 귀족들의 경제적 기반이 강화되는 것은 녹읍이 돼야 되겠죠. 4번 토지에서 노동력을 징발할 수 없습니다. 신문왕 때 폐지되었다가 경덕왕 때 부활된 것은 녹읍이 되겠죠. 관료전 지급은 신문왕이 되겠습니다. 다음 10번 문제 볼게요. 기역왕에 대한 탐구 활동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8세기 전반 발해를 통치한 그는 영토 확장에 힘써 북만주 일대를 장악했고 돌궐, 일본과는 친선관계인데 당나라하고 신라는 견제했어요. 특히 당의 산둥지방을 공격했네요. 무왕이 되겠죠. 자, 무왕 때는 당나라하고 사이가 좋지 않았습니다. 적절한 걸 골라볼까요? 오소경, 녹읍 전부 다 통일신라가 되겠습니다.
자, 발해의 최대 영토를 확보한 임금은 선왕이 되겠죠. 수도를 천도한 것은 문왕이네요. 자, 연호 인안이란 걸 썼죠. 인안, 대흥, 인안을 쓴 것은 무왕, 대흥이라고 연호를 쓴 것은 문왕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10번은 5번이 되겠네요. 11번 보겠습니다. 발해 문왕에 대한 업적으로 옳지 않은 것은 천도, 친선, 일본 사신교류, 교통로 개설 신라도, 5번 장문휴를 보내서 공격한 임금은 발해 무왕이 되겠습니다. 12번 발해가 지도와 같은 영역을 지배할 당시의 사실로 옳은 것은 돼 있네요. 5경 15부 62주니까 선왕, 해동성국 요게 되겠죠. 당나라가 발해를 해동성국이라고 부를 정도로 발해가 컸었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보기를 볼까요? 신라도를 개설한 것은 문왕이 되겠습니다. 해동성국 정답이고요. 십정은 신라, 왕자 대광현이 고구려로 망명하였다. 이거는 발해 멸망이죠. 김흠돌의 난도 신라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해봤고요. 다음 문제 볼게요. 13번입니다. 다음은 발해에서 있었던 일들을 정리한 건데요. 순서대로 나열해 볼까요? 당나라를 견제하기 위해서 장문휴를 앞세웠다. 장문휴 무왕입니다. 일본에 사신을 보내고 신라와 교통로를 개설했다. 문왕입니다. 최대 영토를 차지했다. 선왕입니다. 네, 그래서 무문선 다나가가 되겠죠. 5번이 되겠습니다. 14번 발해의 중앙 정치 조직을 나타낸 것이다. 가기구에 대한 설명이네요. 가기구는 해당되는 것이 정당성이었고 정책을 집행했고 이 정당성의 최고 책임자를 우리가 대내상이라고 불렀습니다. 대내상에 대한 내용을 고르면 또 되겠네요. 14번 보기 볼게요. 정책을 집행하였다. 정답이 되겠습니다. 14번은 1번. 행정실무 담당, 관리비리 감찰, 서적과 외교, 그 다음에 주로 유학을 가르쳤다. 각각 해당되는 담당 기관을 우리 고르면 되겠죠. 그래서 삼성 6부의 6부가 우리가 이걸 담당했었죠. 관리의 비리 감찰은 중정대가 되겠습니다. 서적과 외교 문서를 담당한 것은 문적원, 최고 교육기관으로 담당했던 것은 주자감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발해의 삼성육부는 당의 삼성육부를 가져왔지만 독자적으로 운영을 했다는 걸 기억하면 되겠죠. 통치제도 보겠습니다. 맞는 것은 10위는 중앙군이었기 때문에 수도를 경비한 거 맞습니다. 구주로 나눈 것은 신라가 되겠죠.
정치적 군사적 요충지에 오경을 설치한 거다. 이것도 맞는 말이 되겠고요. 당의 삼성육부를 본떠서 그대로 운영한 게 아니고 독자적으로 운영했죠. 기역과 디귿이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 자, 16번 볼게요. 밑줄친 반란이 일어난 거네요. 김헌창의 난입니다. 요때 신라 하대에 이제 귀족들의 왕위 쟁탈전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 되겠죠. 반란은 김헌창의 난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는 신라 하대니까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16번에 1번 보겠습니다. 녹읍이 폐지되었다. 녹읍 폐지는 신라 하대가 아니고 신라 중대예요. 자, 중국으로부터 해동성국이라 불렀다 돼 있는데 이건 발해 이야기니까 관계가 없죠. 자, 신라 하대 소수의 진골 귀족이 권력을 독점하였다. 그래서 왕위 다툼이 일어났고, 무열왕계 직계 자손들 신라 중대, 지방에 대한 중앙정부의 통제력이 약화되었죠. 그래서 호족 세력들이 힘이 강해졌었습니다. 17번 보도록 할게요. 신라말 지방민이 봉기가 발생한 배경으로 옳지 않은 것입니다. 신라말 지방민의 봉기가 발생한 배경은 뭐 봉기가 이제 반란이니까 농민들이 살기가 힘들었다는 내용을 고르면 될 거예요. 17번에 옳지 않은 거 볼게요. 귀족들의 농민 수탈이 심화되었고 귀족의 대토지 소유는 많아졌고 중앙정부가 세금을 줄여주었다. 세금 줄여주면 백성들이 좋아했겠죠. 3번이 틀렸네요. 국왕과 귀족의 사치로 국가 재정이 어려워졌고 지방에 대한 중앙정부의 통제력이 약화되었으며 자연재해와 전염병으로 인해서 농민 생활이 약화되었습니다. 정답이 3번이 되겠습니다. 18번 밑줄 친 반란에 대한 설명이네요. 상주에서 원종과 애노가 일으킨 반란, 바로 농민봉기가 되겠죠. 진성여왕 때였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옳은 것은 1번 진성여왕 때 일어났다. 18번에 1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농민봉기이기 때문에 나머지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중앙귀족의 왕위 쟁탈전에 관여하였다. 장보고 정도가 될 수 있겠네요. 자, 3번 전국적으로 봉기가 위축되는 게 아니고 심화되는 계기가 되었죠. 청해진을 기반으로 한 해상 세력 장보고. 자, 5번에 중앙정부의 통제력이 약화되는 배경이죠. 자, 정답은 1번이었습니다. 19번 볼게요. 자, 밑줄 친 이 세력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입니다. 스스로 지방에서 성장했대. 그리고 성주 장군으로 스스로 불렀답니다. 지방에 살았던 호족이 되겠죠. 자, 호족의 설명으로 아닌 것은 1번 독자적으로 군사를 보유하였다.
최치원, 최승우, 최원희 대표적인 신라 3최 육두품이었죠. 그래서 정답이 2번이 되겠습니다. 3번 군사력을 이용해서 지방을 실제적으로 통치했고, 4번 촌주, 군진세력, 해상세력 등 출신이 다양했고, 육두품 세력과 함께 새로운 사회를 건설했었다. 되겠죠? 20번 다음 문화유산과 관련된 불교 종파네요. 여기 선사탑 또는 승탑이라고 부르죠. 이런 불교 종파는 선종불교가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호족들의 환영을 받았었죠. 그래서 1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국학에서 교육한 거 육두품. 전통적인 권위를 강조한 것은 교종, 경전의 연구 강조한 것도 교종, 도선대사가 보급한 것은 풍수지리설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21번 볼게요. 10세기 초 한반도 정세입니다. 가와 나에 해당하는 나라. 자, 가는 궁예가 세웠던 후고구려. 자, 나는 견훤이 세웠던 후백제가 되겠네요. 보기 보도록 할게요. 자, 가, 견훤이 건국하였다. 틀렸네요. 가, 국호를 마진에서 태봉으로 고쳤다. 2번 정답이 되겠습니다. 광평성을 설치한 것은 후고구려가 되겠어요. 고구려의 부흥을 이끈 것도 마찬가지로 후고구려고요. 육두품 세력이 세운 게 아니고 호족 세력이 건국을 했겠죠. 육두품은 호족을 도와주는 세력이었죠. 이렇게 해서 2번이었습니다. 자, 서술형 1번을 보도록 할게요. 다음 지도를 보고 물음에 답하시오. 자, 가에 해당하는 지방구역은 빨간색 점이 5개가 있으니 신라의 오소경이 되겠습니다. 자, 오소경을 설치한 이유는 수도가 동남쪽에 치우친 것을 보완하기 위해서 첫 번째가 되겠고요. 두 번째는 지방세력 감시가 되겠죠. 우리 오소경은 정말 출제가 많이 되는 거기 때문에 잘 확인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밑줄친 기역의 사례를 두 가지로 서술하시오 돼 있네요. 삼성육부를 받아들였으나 운영은 독자적으로 했다에 대한 내용이네요. 발해는 정당성을 중심으로 운영하였다. 자, 두 번째는 육부의 명칭이 유교덕목이었다. 육부 명칭 유교덕목. 이렇게 정리할 수 있었습니다. 자, 마지막 3번 신라 말에 풍수지리설이 호족들의 환영을 받은 이유를 두 가지를 쓰시오 돼 있네요. 자, 첫 번째, 경주 중심에서 벗어났다. 두 번째, 지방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이 두 가지로 인해서 지방 호족들한테 인기를 많이 얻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남북국의 발전과 변화 내용 정리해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